뉴시스 김지은 기자 등호 배우 고, 고 최진실이 세상을 떠난 지 십삼 년이 됐다. 고 최진실은 이천팔 년 시월 이일 자택에서 사망한 채 발견됐다. 향년 사십 세. 이일 오전 경기 양평군 서종면 갑산공원에서는 최진실의 십삼 주기 추도식이 열린다. 고인의 가족을 비롯한 지인들이 참석해 애틋한 그리움을 표할 예정이다. 이날 오전 열한 시에 방송되는 채널 아이에이치큐 은밀한 뉴스룸에서는 최진실을 추억하는 시간을 갖는다. 추석 당일 고인의 묘지를 찾은 유족들과 동행해 영원한 팬심을 선보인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최진실의 어머니 정옥숙 씨와 지플랫으로 활동 중인 아들 최환희는 십삼 년이 지나도 잊지 않고 고인을 찾아주는 팬들에게 거듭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정 씨는 지금도 팬들이 다 관리를 해주고 있다. 정말 웬만한 정성으로는 이렇게 하기 어렵다며 너를 좋아하는 팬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고 있다고 아직도 너를 잊지 않았다고 아마 이 팬들은 영원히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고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잘 전달할 것이라고 밝혔다. 지플랫은 엄마가 다른 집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엄마 집에 놀러오는 기분으로 온다며 담담하게 속내를 드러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인 최진실은 천구백팔십팔 년 광고 모델로 연예계에 데뷔했다. 천구백구십이 년 엠비씨 드라마 질투를 통해 청춘 스타로 발돋움해 이십여 년 동안 큰 인기를 누렸다. 이천 년 프로야구 선수 고, 고 조성민과 결혼해 두 자녀를 낳았다. 그러나 두 사람은 결혼 사 년을 채우지 못하고 파경을 맞았다. 최진실은 개인적인 아픔에도 장밋빛 인생, 내 생의 마지막 스캔들 등으로 성공적으로 복귀했으나 결국 극단적 선택으로 생을 마감했다. 고 최진실에 이어 전 남편 고 조성민, 동생 고 최진영까지 연이어 생을 마감하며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다.